이거 주영이 차 아이가?
그냥 모른 체 하자.
왜?
아, 보고 있으면 이게 확 다치 난다.
아니 주영이 차 아이가? 주영이 차 맞지?
맞다. 어, 주행차 맞다.
문 열어봐봐. 있네 이 새끼.
사장님, 사장님 차 좀 빼주이소.
예?
차 좀 빼주려고.
니 뭐, 뭐 하는데 주영아?
에? 에?
차 안에서 뭐 하는데?
아, 공부하고 있어요, 공부.
어?
무슨 공부?
저 요새 공부하거든요.
공부?
아니 뭔데 이거 책자?
뭐냐고 책.
이거 스카니아 신형 에스 육오공.
그거 뭐 하려고?
아, 이제 요 앞에 그거 뭐, 예?
땡기, 땡기러 와봐, 땡기러 와봐.
아, 야, 이거 이거
한번 들어가서 얘기하자.
아니 니 일로 와봐. 니 차 밑으로 와봐.
응, 내려 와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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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에이, 에이.
이 책자 이거 뭐 왜?
아니, 그냥 보고 있었거든요.
응.
차 바꾸려고?
예, 보고 있는데
응.
어.
얘가 날 기다려요, 지금.
아,
빨리 들고 가라고.
이 새 차?
아, 기다린다고.
예, 예, 날 기다리더라고.
이름 써져 있나, 이 차, 이 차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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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예?
아니 이제 또라이 새끼 아이가 니? 어?
아, 아니, 아니, 요 보면요.
정신 나갔나 니?
어, 아, 이야기 한번 들어보자. 이 얘기 한번 들어보자.
예, 요, 제가 공부를 많이 했어요.
어.
보면, 어, 십육 리터 v8 엔진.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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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아 v8 살라고?
v8. 내 마음을 울렸어요, 얘가.
울렸나?
예.
근데 이 통장도 울겠지.
아니 이 차도 브이팔이잖아.
그, 예.
근데 왜 바꾸는데 차를?
아니, 근데 차 바꾸기 전에 타이어부터 좀 바꾸면 안 되나?
예?
야마 다 됐구만.
에헤이, 미쉐린 오.
그니까 미셸 오는 뭐 무적이가 강철 타이어가.
이거 하나면은 북한도 갔다 와요.
아니 이거 니 팔기통 차 바꾸려고?
아, 이게 이번에, 이번에 진짜 레알 신차 사는 거야.
아, 바꿔?
어?
아, 신차로.
신차로 바꾸려고?
예, 신차로. 일단 여기 사면은, 여기 일단은 그거, 여기 그 머드 플랩 달고요.
어.
일단 요 위에다가, 예, 요 미쉐린 요 두 마리 얹이고, 예.
아니, 아, 튜닝 공부하고 있었어? 응. 어, 또 두 말 올리고.
아, 여기 에어혼 요 한 마리 딱 두 마리 달고, 예.
응.
이제 저는 여기 king of 이걸 뺄 거예요.
어.
스티커를 안 하고 여기다가 백주영.
어, 니 이름
아, 좋지. 하고, 스포일러 연장하고, 또 오 바꾸고, 오, 요 도색, 그릴 도색하고, 요 찌찌등 달고, 와, 돈, 막, 얼마 더, 육백, 칠백 나오겠는데.
예. 스포일러 연장하고, 그렇죠. 이거는 무조건 오 가야 되고, 예. 예.
육백칠십 마리가 천만 든다.
음.
근데 저는 돈이 많으니까 뭐.
음.
음.
니 일로 와봐. 니, 니, 니 옆으로 와봐.
<laughs> 아, 예, 예, 옆으로요?
이 차를 만족 못해서 바꾼 건가, 새 차가 나왔으니까 바꾸는 거야.
아니요, 저는 이유는 두 가지예요.
음.
첫째, 다 봤잖아요.
어. 음.
그럼 바꿔야죠.
와, 시시코너 같은 느낌이야.
그렇죠. 맛을 봤잖아요. 예?
아, 시시코너 같은 느낌.
어.
그러면 이제 어쨌든가 스카니아에 대한, 아, 뭐, 이제 앞에 이니셜 시리즈 있잖아요. 에스알, 뭐, 뭐, 피 이런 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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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 시리즈를 다 타봐야 된다.
그렇죠.
어, 다 타봐야 된다.
아니 니 이 차 바꿀 때 앞으로 이제 차 이걸로 졸업한다 했었잖아.
예.
응.
졸업 안 하나 이걸로?
하려고 마음을 먹었다가 사람이 어제 먹은 밥을 또 먹을 순 없잖아요.
응.
똑같은 거예요.
아, 완전 미친 새끼네 이거.
예.
음. 어, 다 좋다.
네.
아, 뭐 그럴 수도 있어. 아, 차가 좀 진짜 할 수 있어.
네.
좋은데 그 뭐 어떻게 통장의 여유라든가 이제 이런 걸 좀 생각해야 되지 않겠나? 금전적으로도.
긍정적으로 빵, 빵빵해요.
음. 금 빵빵하다고?
<laughs>
어.
그 영 빵 빵 빵빵 빵빵 하겠지.
그, 그 빵빵, 빵빵.
빵빵 빵빵 띠띠 빵빵 그 빵빵 하겠지.
빵빵.
어.
어.
야, 분명히 얘기하는데 씨, 차 바꾸지 마라.
네.
계속 타라 알았나?
예. 근데
취등록세만 해도 이 새끼야 일 년에 니 차 몇 번 바꾸노?
지금 장비 몇 번째고 지금?
샤시만 몇 번 바꿨노 니 지금?
음.
어?
세 번.
샤시 세 번 바꾸고 헤드 세 번 바꾸고.
그럼 니, 니가 지금 임마 신차 갈 때가 지금.
아니 운임은 좋아진대? 응? 아니 좀 정신 차리자 준영아. 왜 그러는데? 우리는 뭐 바꿀 줄 몰라서 안 바꿨나? 차라리 승용차로 좋은 거 사라 그냥 차라리.
이 새끼 승용차도 바꿨다 얼마 전에.
또 바꿨다 케이 세븐으로.
그래.
그게 더 웃긴 게 뭔잖아.
뭔데?
큰 차는 업그레이드야.
어.
어, 업그레이드인데 승용차가 점점 다운그레이드 되더라. 그래 나중에 또 육십 바꾸면 지금 스파크 타고 있겠지.
이 새끼 내가 봤을 때 임마 지금 팔기통 신차 가제 무조건 만세 친다.
응.
아, 물론 내가 니 앞날에 악담하는 건 아닌데 이건 형 말 들어라 알았나?
예.
어? 차 바꾸려고 마음 먹었네.
진짜로 진짜 진심으로 진심으로 내한테만 얘기해봐봐. 진심으로. 당연히 바꾸고 무조건 바꾸고 그래. 아니 그럼 차 괜찮잖아.
아니 차 이 좋은 걸 놔두고 이 새끼 존나 특징이 뭔 줄 아나 임마. 차를 중고차를 가져와.
응.
안에 싹 튜닝을 다 해.
어.
에어컨 달고 테레비 달고 뭐 달 거 다 달아.
어, 어,
가져오면 타이어부터 또 갈아야 되지.
어. 어, 갈고 뭐.
타이어 갈고 차 막 광택 내고 오만 거 다 해놓고 그리고 다시 판다.
근데 그런 사람도 특징 특징이 넘조류 시킨다니까.
너무 좋은 일 시키는 놈이라니까. 그래. 이제 사가는 사람만 좋은 거라 이제. 니 타이어 다 갈았죠. 이봐라. 이거는 아직 남았으니까 그렇다 치고. 니 이쪽도 갈았네 이거 새 걸로.
아, 바꿨죠?
새 걸로 바꿨지?
예.
이거 얼마고 네 개 해가지고.
아, 뭐, 한 백육, 한
못해도 이백이지.
아 그럼 차 바꾸려면 타이어는 만다가는데.
백육십 하죠. 예.
어?
그래야 또 사가는 사람이 또 기분 좋을 거 아니에요.
완전 미친 새끼네 이거. <laughs> 아, 사가는 사람 기분 좋아하라고 타이어 바꾸나.
어, 또 바꿔줘야죠.
아니 그러면 자 그러면 좋다.
예. 네.
자 좋다. 아 그럼 만족. 아니 자기 내가 난 이 차 타고 싶은데 왜 시끄럽나 할 수도 있잖아.
네.
그러면 자 좋다. 그럼 앞으로 저금도 해야 되고 저, 결혼도 해야 되고 여친도 만나야 되고 데이트도 해야 되는데 그런 돈은 아 그렇게는 안 할 생각 없어?
다 생각해놨죠. 어, 저 지금 아파트 살 자금까지는 만들어놨어요.
음.
어.
아빠 차 만들어놨다고?
예.
그 그거 얼마 있는데 그 나한테 통장 육천이백 원인데.
육천이백 원.
근데 합을 한 번만 밀려도 바로 만세네.
그렇죠.
<laughs>
근데, 예?
아니, 밥은 먹고 댕기나? 니 밥 먹고 댕기나?
밤은, 그 이제, 제가 천천히 다니는 이유가요.
어.
천천히 가고 있으면 앞, 앞이든 뒤에든 형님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어.
가다 만나잖아요. 그러면 휴게소 들어오라요.
아.
그럼 다 사줘.
음.
아.
그럼 밥값 쓸 일이 없어요.
참고 이 영상을 보시는 형님들은 이제 니를 이제 버려.
어. 예.
오라고도 안 해. 그 굶어야 돼.
그러면요, 저는 다 그 준비가 돼 있습니다.
음. 음.
아. 다, 그럼 니 모든 인생 설계가 다 돼 있네.
예. 뭐 자주 가는 정비소라든가.
그러면 음.
아니, 그럼 팔기통 바꾸는 것도 다 니 설계가 돼 있는 이제 그런 상황이네.
어. 그렇죠, 그렇죠. 저는 다 머리가 똑똑해갖고.
아.
잘 봐. 내 정확하게 설명해 줄게.
네.
자, 너랑 나랑 내기 당구를 해.
내기, 예.
어, 했어. 당구를 했어. 그럼 승리자는 누군데?
네. 저죠.
왜? 아니, 승리자는 나오지도 않았어, 아직.
예.
어, 누가 졌니 이겼냐 얘기도 안 했잖아. 누가 승리자인데?
네. 저요.
왜? 이유를 말해봐.
뻔하잖아요.
아니, 그, 그, 자, 그래. 실력. 그냥 막 예를 들어서 치질 않았지만 실력으로서 내가 졌다 쳐.
예?
어, 내가 졌다 쳐.
네. 네.
어, 그럼 내가 게임이 되겠지. 그럼 누가 승리자인데?
네.
니, 니, 니가 여기서 대답 못하니까 일 차원인 거야.
네?
일 차원인 거라고.
네.
삼 차원적으로 가봐. 승리자 누군데? 당구장 사장인 거야. 결국엔 스카니아가 니
아.
아니죠.
돈 다 벌어준 거야. 니 스카니아가 승리자라고.
아니죠.
스카니아가 어? 니 때문에 돈 다 벌었다고. <laughs> 스카니아가.
먹고 살아야죠, 스카니아도.
아, 그런 걱정 안 해도 된다.
마.
경기 어려워요.
마, 그 니 걱정이나 하고 살아라, 임마.
그래 임마.
예, 예,
어? 당장 니 임마, 니한테 닥친 니 내일이나 임마 생각하면서 살아라, 이 새끼야. 알았나?
예.
스카니아 돈 다 벌어줄 보고 니는 언제 돈 벌래? 응.
한 마리만 할게요.
얘기해라.
이 계속 이 듣다 보니까
응.
어.
저도 슬슬 열이 받네요.
어, 열받을 수 있지. 뭐 표, 표출해라.
할 말을 할게요, 일단.
어, 해라, 그래.
예. 할부 대신해줄 거 아니잖아요. 맞잖아요.
어, 안 되신 내준 거 아니지.
근데 뭐 이래라 저래라 뭐 말이 자꾸 많아요. 이 동생이 말이야. 예? 자꾸 그 동생이 잘 되길 바래주면 그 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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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아, 예, 할부 내줘 가면 씨부리 마라,
걱정해주기도 못할 망정.
어, 어, 씨발 말해.
이거네.
예.
그, 그, 그래.
십 원짜리 한 개 보태줄 거 아니면 입
어,
예.
닥치라, 이 말이지.
어.
예.
형님, 형님 이제 집에 갈게.
에, 에, 어, 아, 이거 형님 저 아니잖아요.
왜? 뭐 개소리는 내 차인데.
아니, 그때 스파크 탔잖아요. 그거요.
이야, 이야. 이 차 뭔데, 지구공이가?
어, 간다.
야, 니 로또 걸렸나, 요새?
아니다. 큰 차 많이 바꿔라.
이야. 이 바지 디스케어드네.
아, 아니다.
아이가.
아니다, 그런 거 아니다.
이 잠바는?
그런 것도 아니고. 아, 아, 아.
이거 뭔데? 겐조.
자, 큰 차 많이 바꿔라. 어, 나
임마, 완전 된장라면이네, 수현이, 이거.
아, 카푸어네요.
가라.
뭐 카푸어고, 임마. 장유의 땅 부자인데.
<laughs> 네.
수영아, 그 정신 차리라.
음.
어? 니 처음에 그 벤츠 있지? 니 그거 안
오팔.
아,
팔았으면 니 벌써 임마 집 샀다, 이 새끼야. 알았나?
네.
어? 정신 차리라, 이제.
얘 해라, 대답해라.
생각하고 살아라.
그래서 사실 한 개만 해. 근데
아, 새끼, 니 진짜 좀 팰게.
아,
근데 사실 그 잡타한테도 그 얘기 해라. 할부 못할 거 아니면 얘기해라, 빨리 해.
예?
빨리 해라.
와, 닥치고 이리 와.
<laughs> 왜 못하는데?
예. 위아래, 이거 십칠 년.
몇 년 됐는데, 이 차?
오 년 됐네.
예.
딱 오 년 됐네.
얼마 안 됐네. 육 년 됐네. 육 년, 이십삼 년이니까 육 년 됐고.
엄마, 이 차 이렇게 깨끗한 거 놔두고 무슨 차를 바꾼단 말이고. 튜닝도 예쁘게 해놓고 이런 것도 다 달아가지고. 이 안에 티비도 달았더만.
예.
아직 한 오 년은 더 타도 된다.
음.
더 타라. 타는 게 돈 버는 거다. 알았나?
예.
샤시도 새 거고 돈 벌 일만 남았구만.
그래.
요새 생라면 뽑아 먹고 댕기네. 차 안에서 생라면 부사 먹으면서 테레비 달고 커튼도 달았네니.
예.
뭐 앞이 보이나?
저 엘이디 저거 만다 달았노 임마 천장에.
아, 저거요. 저 밤에 재밌습니다, 저거.
빵빵하다. 빵빵해.
예.
아무 소리가 안 난다.
에헤이.
바꾸지 마라.
음.
알았나?
예.
우리가 이 새끼를 살릴 수 있는 길은 그거밖에 없다. 그냥 계약 받지 말라고 얘기하자.
음.
김 소장님한테.
음, 그러자. 어, 받지 말아자.
어쩌겠노?
그 어떻게 사람?
또 아는 살려야 될까 이거.
그러니까 뭐 소장 입장에서도 팔면 좋은데 판 사람이 만세 털면 또 안 좋을 수 있다.
어.
<laughs> 제가 판 사람도 마음 안 좋아진다고. 뭐가?
왜 만세를 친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니가 지금 하는 상황이 그렇잖아.
아니 친다고 생각하는 거 아닌데 칠 확률이 높다는 거지.
그래.
<laughs>
아니, 제가 뭐 건물주일 수도 있고, 어?
음, 음.
그 아닌 거 아니까.
예.
<laughs> 아니잖아, 조영아.
예.
아니잖아. 응.
건물주가 될 수도 있지.
그렇죠.
어, 될 수도 있지. 다음 생에. <laughs> 아, 근데 이제 미안한 소리를 자꾸 하게 되는데 좀 이제 아 진짜 진심으로 안 바꿨으면 좋겠다.
예.
진심으로.
예. 아, 근데 이 얘기를 계속 듣다 보니까요, 궁금한 게 있는 게, 그 오래 타면 뭐 돈 벌고 뭐 한다 했잖아요.
음, 음, 음,
근데 학진이 형도 한두 달 전에 차 바꿨죠.
음,
형도 이 년 전에 차 바꿨죠.
음.
형들 왜 바꿨어요?
야, 임마, 우리는 이 다 그게
저보다 가장에다가 자녀도 있고 돈 많고 딱 보니까 모아둔 돈 없어 보이시는데.
아, 돈, 돈 나갈 곳이 더 많은데. 음, 음, 음. 우리는 새 차를 사자마자 손익분기점 바로 넘겼다. 출고와 동시에 손익분기점 뭐냐면은 중고로 내놔도 그 값을 다 받는다 이건데, 손익분기점이 뭔지 알아?
예. 네.
모른다, 이 새끼. 그 손익 분기점 차 사면 맨날 두세 달 만에 바꾸는 새끼인데.
그래도 형님 차 바꿨잖아요. 두 달 전에 새 차로 새 차 샀잖아요.
어. 그렇지.
그래서 새 차 어떻게 기분은?
아, 기분 좋지, 당연히.
당연히 좋지.
예.
차도 깨끗하고 기분 좋고 일할 맛도 나고,
예. 예. 예.
응.
또 새 차 바꾸면 또 사무실에서 또 잘 챙겨주거든.
응, 그렇지.
그렇죠.
응.
어.
제가 그 이유 때문에 그렇게 하는 거예요.
그렇지, 그렇지. 차 또 또 살 가는 맛도
예.
응, 응, 응.
있고 살살
캬, 또,
그래, 그래, 그래,
저.
응.
그래. 빨리, 빨리, 빨리 가자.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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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차 밖으로 가자. <laughs> 빨리 얼른 가자.
아, 그러니까요.
아, 씨.
어.
오늘 뭐 당장에, 어, 근데 확실한 거는 한 개 알려줄게.
예. 예, 예, 예.
우리 지금 이 시점에 큰 차에 이 업계에서 하는 말이 뭔잖아.
예. 예.
지금 사야 제일 싼 거야.
어. 아, 맞지.
<laughs> 빨리
그렇죠.
그건 맞지.
사러 가자.
예.
지금 사야 제일 싼 거니까.
빨리 사야 돼, 무조건.
음, 음,
예. 당신을 위한 편안함.
음, 음, 편안함, 편안하고 할부도 많고. <laughs> 편안하고 할부도 많고 편한 만큼 많이 벌면 되고.
예, 예, 예.
전마 진짜 차 바꾸겠지?
어, 바꾼다. 저 벌써 솔직하게 우리한테 이야기는 안 했는데 계약서 쓰고 왔다.
어.
내가 보면 그런 것 같다.
저 새끼 내가 볼 때 저 정도 하는 거면 차 이미 바꾸려고 마음 먹은 거다.
응. 응. 응, 밥 먹었다. 밥 먹고.
아, 근데 진짜 어떡하노?
근데 아까
진짜 내 진짜 솔직히 내 진심으로 걱정되거든.
근데 아까 제가 그랬잖아. 중에 그랬잖아. 할부 보태줄 거 아니면 말하지 말래.
그럼 지 인생이니까 어쩌겠노?
응. 응. 우리 뭐 아까 말했다 아이가. 뭐 밥만 사주면 된다 안 하나. 응. 밥 사주는 사람 아니고 우리.